자, 거기 지금 몇 번이 십이 번이죠? 십이 번 문제 거기 한번 봐가지고 지금 풀던 식으로 그대로 한번 풀어가지고 연결고리 찾고, 요 십이 번 문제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까요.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 연결고리 찾아가지고 답 한번 한번 유추 한번 해보십시오. 자, 풀어보세요. 자, 십이 번 봐보자. 십이 번 문장을 보면은 여기도 결정적인 힌트의 연결고리가 딱 하나 나와버리지. 예. 여기에 결정적인 연결, 연결고리 힌트가 어디가 있냐? 결정적인 연결고리 힌트가 어디가 있어?
A.
A에 있지, A에. 그러지? 그 A에 있다는 걸 찾아야 돼. A에 뭐가 있냐? During this period. 그러잖아. During this period 이게 결정적인 힌트가 돼버려. 이거 있어버리니까 두 개의 연결이 바로 쉽게 나와버려. 그러지 않냐? 두 개의 연결이 바로 쉽게 나와버린다 그 말이야. 이 기간 동안에 그 말이잖아. 그럼 이 기간 동안이라니까 앞쪽에 기간이라든가 시간하고 관련된 이거이 나와야 돼. 이, 이 구문이 나와야 돼. 그러면 이 시간적인 개념이 나온 데가 어디가 나와 있어?
C.
During this period라고 했잖아. 그러면 시간적인 이야기가 나온 데가 어디에 나와야 돼? C에 나와야지. C. 그러지? C에 있지. C에 뭐가 있냐? C의 밑에서 세 번째 줄에 뭐가 있어? Decades of the Industrial Revolution 이렇게 나왔잖아. 이? 이게 뭐야?
산업.
산업혁명 기간, 산업혁명 때에 지금 말하잖아. 이 산업혁명 때에 지금 말하지. 그러니까 당연히 이 기간 동안이니까 A에 연결되는 거, A의 앞에 와야 될 게 뭐가 되겠어? C가 앞에 와야겠지, C가. 당연히 A 앞에 C가 온다, 그 말이야. A 앞에 C가 와버리니까 그냥 쉽게 답이 나와버려. 그 다음에 이 글은 뭐에 관련된 이야기야? 주어진 문장을 보니까 시간 투자 이야기야. 그러지? 주어진 문장을 보니까 시간 투자 이야기야, 시간 투자. 그럼 시간 투자 이야기가 나온 게 어디가 있냐? B에 있잖아, B. 이해가냐? 그러니까 주어진 문장하고 바로 연결될 거에 B가 되고, 그러지? A하고 C하고 순서상에 봤을 때는 C가 먼저니까 의외로 답이 쉽게 B, C, A로 돼버린다. 그 말이지. 그러잖아. 응? 이따 이제 모의고사 풀 때 한번 봐봅시다. 응? 자, 어, 오늘 해석을 안 해주고, 예, 아니 해설본 안 주고 그냥 해석 바로 한번 합시다. 자, one of the most essential decision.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지금 그 말이지. 여기서 주어는 당연히 뭐가 주어야?
One.
One이 주어지, one. 이거는 뭔 문제? 수일치 문제 나올 수 있겠지. One이 주어가 되니까 수일치 문제 나올 수 있는 유형이다 그 말이야. 자, 가장 필수적인 decision 결정 중 하나. 이 any of us can make. 어느 누구든지 이 어느 누구든지 make decision 결정 내릴 수 있는 가장 필수적인 결정 중에 하나는 이 말이겠지. 하나는 how we invest our time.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투자하느냐다 그 말이야. 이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투자하냐다 그 말이야. 이 어떻게 투자하느냐다. 이제 B번을 바로 갑시다. 물론, 이 물론 how we invest time. 시간을 어떻게 투자하는지는 is not our decision. 우리가 결정할 일이 아니다. Alone to make. 여러분들 어저께 alone이라는 단어 배웠지?
예.
기억나냐? 어제 alone이라는 단어 배웠지?
예.
한정적 용법하고 서술적 용법이하고 이 어제 문법책에서 배웠잖아. 형용사편에서. 그래가지고 alone은 어디에만 쓰여? 서술적 용법에만 쓰인다 했지? A로 시작하는 형용사, 이 A로 시작하는 형용사는 서술적 용법으로 쓰이니까 뒤에 뭐가 안 나온다?
영.
명사가 안 나온다. 어제 분명히 이야기했잖아. 기억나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alone이 오는 게 맞다. 그 말이지. Alone이. 혼자, 예? 단독으로 내릴 결정이 아니다. 예? 다시 물론 시간을 어떻게 투자하는지는 우리가 단독으로 내릴 결정이 아니다. 됐지? Many factors determine. 많은 요소들이 이 많은 요소들이 결정을 한다. What we should do. 우리가 어쩐다? 해야 할 일들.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결정한다. 그 말이지. Either A or B. 근데 either A or B인데 거기서 either because A or because B 이렇게 나왔잖아. 그러니까 A 때문이거나 또는 B 때문이다. 그 말이지. 자, 다시 어, we are member of the human race. 자, 인류의 구성원이기 때문에 이 인류의 구성원이기 때문에 또는 또는 because we belong to a certain culture and society. 어제 어제 또 이야기했지? 어제 기억나냐? 어, 한정적 용법하고 서술적 용법으로 쓰였을 때 의미가 달라지는 형용사 몇 개 이야기했어? 세 개 이야기했지. 기억나냐? 하나는 뭐였어? Certain. 여기 나온 certain. 했던 거 그냥 기억을 하라 이 말이야. 그냥 기억을 해보라고. Certain이라는 단어가 한정적 용법일 때는 뭐였어? 어떤 또는 뭐야? 특정한 이런 말 했잖아. 서술적 용법일 때는 뭐야?
확실한.
확실한 이런 말 했었지. 그러지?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Present. Pres.
Present가 있었지, present. 예. Present는 한정적 용법일 때 뭐였어?
그
뭐였어?
현재.
뭐?
현재.
그렇지. 현재의. 예? 서술적일 때는
참석한.
오케이, 참석한.
오후.
예? 그 다음에 late이라는 단어 하나 있었지? 한정적일 때는 뭐였어? 죽은.
죽은.
서술적일 때 뭐였어?
늦은.
늦은. 그랬었지? 이 정도는 알아두란 이야기 알아두, 이, 알아두라 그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떤 특정한 이 말이야. 어떤 특정한 뭐랄까 문화와 사회에 속해 있기 때문이다. 다시 인류의 구성원이기 때문에 혹은 특정 문화와 사회에 속해 있기 때문에 많은 요인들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결정한다. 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there's room. 이때 room은 뭐야? 여지. 이 여지가 있다. 그 말이야. 공간. 여지가 있다. For personal choice. 개인적인 선택. 개인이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그리고 시간에 대해서 컨트롤. 시간에 대한 통제는 to a certain extent. Extent가 뭐야? 범위 정도지. 이 어느 정도 이 범위까지는 어디가 있어? 내 손안. 우리 손 안에 있다. 그 말이야. 이해가요? 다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이 선택할 수 있는 여지는 있으며 시간에 대한 통제권은 어느 정도 우리 손 안에 있다. 그 말이야.
심지어 in the most oppressive, oppressive라는 단어 나와 있지. 억압적인, 억압적인 decades, decade가 십 년인데 s가 붙었으니까 수십 년들 그 말이겠지. 자, 가장 억압적인 산업혁명 시대조차도 사람들은 didn't give up, 포기하지 않았어. 그들의 free will, 자유의지, 이? 그들의 자유의지를 포기하지 않았다. When it comes to, when it comes to가 뭐야? 뭐뭐에 관한 한 그 말이지. 근데 거기 밑줄 하나 그잖아. When it came to잖아. Came to. 시제 조심해라는 이야기야. 왜? 이 시제 자체가 지금 다 과거잖아. 과거니까 came to로 썼다라는 거 시제 일치에 조심하십시오. 거기. 가장 억압적인 산업혁명 시대에조차도 사람들은 시간에 대한 자유의지를 포기하지 않았다. 그 말이야. During this period, 자, 이 특정한 이, 이 산업혁명 기간 동안에 사람들은 일주일에 어쩐다? 팔십 시간 이상 공장에서 일을 했다. 그 말이야. 이 팔십 시간 이상 공장에서 일을 했다. 그러나 there were some, 자, 사람들이 있었다. 어떤 사람들이 있었어? Spend their few precious free hours. 자, precious란 단어가 같은 말이 뭐야? Valuable. Precious가 귀한, 그렇지. 이 valuable 또는 priceless, priceless 뭐 이런 뜻이야. 이 귀중한. 근데 여기서는 few가 붙었잖아. Few가 붙었으니까 뭐 몇 안 되는 이 귀한 자유 시간을 spent 보내더라. 어떻게 보내? Reading books. 자, 독서를 하면서 보내거나 or getting involved in politics. 뭐야? 정치 참여의 일부, 정치 참여에 사용하는 이 instead of following the majority into the pub. Pub이 뭐야? pub, pub이 뭐야? 술집, 바. 이? 그러니까 대다수, 이? The majority가 다, 다수지, 다수. 이? 다수를 따라 술집에 가는 것 대신 자신들의 시- 얼마 안 되는 their few precious, 얼마 안 되는 free hours, 소중한 자유 시간을 독서나 정치 참여에 사용하는 일부 사람들도 어째 있었다 그 말이지. 이해가십니까? 이해가지? Spend ing 나왔지. Spend ing, spend reading or getting 이렇게 spend ing 나왔지. 자, 여기서는 결국에 하고 싶은 말이 뭐야? 인간은 어쨌다 시간 통제권이 있기 때문에 이 결코 인간은 어쩌다 자기가 어째 시간에 대해서 관리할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지금 현재 뭐 코로나 상황이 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뭐야? 개인이 해결할 수가 없잖아. 학교를 지금 못 나가고 있는데 이거는 내가 가고 싶어서 가고 뭐 안 가고 싶어서 안 가는 게 아니라 이건 뭐야 지금? 아까쯤에 B번에 나와 있는 뭐야? 인류의 구성원이고 또 특정 문화와 사회에 속해 있어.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 사회가 거리를 두거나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째 갈 수가 없다는 이야기야. 하지만 안 가는 시간 동안에 내가 어쨌다 그 시간을 관리할 수 있는 건 나단 이야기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 통제권 어쩐다 나에게 있다 지금 그 말이야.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면은 뭐 우리한테 있기 때문에 시간 투자를 어째 잘해라. 어떤 이런 메시지가 이 부분에 들어있겠죠. 이런 메시지가. 여기서 가장 핵심의 문장은 어디가 되겠냐? 이 글에서 가장 핵심의 문장은 어디가 있어? C번의 첫 문장이지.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그랬잖아. 어느 정도 시간 통제권이 어쩐다. 우리 손 안에 있다. 그 말 아니야. 여기는 이제 뭐가 될 수 있어? 문장 삽입 문제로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겠지. 이, 이 문장 자체가. 이 of course나 nevertheless는 이제 뭐야? 연결어로 들어갈 수도 있겠고, 이 순서라든가 삽입이라든가 뭐 어법, 어휘 같은 경우도 이 문장에서 변형 문제로 출제가 될 수 있겠죠. 이. 그러죠. 십이 번 문장. 그래서 답이 B, C, A가 되겠죠. 그러죠. 그러죠.